에라이촌놈 후원업체를 소개합니다. 신차, 노후차량, 특장차, 트레일러, 덤프트럭, 화물차, undercoating, sanding, 특수도장 전문업체 대성공업사. 지금 상담해보세요.
자, 이거는 김피디 그 에어드라이 밑에 있는 거죠. 우리가 이제 소음기 역할을 하는 거지 얘가 특별하게 다른 역할을 하는 건 없습니다. 봐봐요. 카본 덩어리죠. 자, 이거 한번 빼보세요. 자, 540 거는 한 두 뼘 정도는 잘랐습니다. 쭉 넣어가지고, 예. 그렇지, 그렇지. 풀어봐, 이제 막. 이렇게 하면 에어드라이 부압을 걸려가지고 빠지도 않는다고요. 봐봐요. 덩어리잖아. 이거는 어쩌다 한 번씩이라도 청소를 해주고, 이거 새거, 이거 지금 이 상태 한 번도 손댄 거 아니거든요. 대략 한 두 뼘 정도는 잘라주세요. 두 뼘 정도. 그러면 요 사이가 방구가 금방금방 튀겨지고 압이 안 걸려, 압이. 아유, 배관도 한번 청소 한번 해야겠네요. 예, 봐보십시오. 기존에 넘어왔던 것들이 저희도 한번 이렇게 퍼냈는데, 봐보십시오. 이렇게 하니까 오작동이 일어날 수도 있다는 얘기죠. 에어 관리를 못했다는 얘기네. 초코도 아니고 이거 무엇이요? 그렇죠? 이거 배관도 한번 청소를 한번 해야겠네. 심각하네. 더블 좀 갖고 오시오. 콤프죠, 콤프. 풀어요, 풀어. 여기 지금 보면 여기 밸브 여기 청소하는 거잖아요. 헤드 옆에, 헤드 여기 위에. 근데 에어가 나옵니다. 자, 봐보셔요. 원래 이게 에어가 안 나와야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콤프 작동하고 나서 한참 지나서 나옵니다. 봐보십시오. 이 호스로 나가는 거죠. 예, 이제 신호선이죠, 신호선. 예. 에어를 이제 끼고 봐봐요. 이 솔밸브 상태를 한번 봐볼게요. 안 나오죠? 이 지금 이 솔밸브가 안 좋든지 무슨 현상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 제 차가 이런 증상은 안 나타나는데 헤드 쪽은 뭐 이물질 끼고 하면은 거기에 카본이 끼어 있으면은 이게 콤프 작동을 못 해줘요. 밸브 그 열었다 닫았다를 못 하니까 보통 청소를 해주고 WD 뿌려갖고 청소를 해주면 되는데, 이거는 지금 저쪽에 문제가 아니라 여기에서 지금 문제가 있는 걸로. 그죠? 이게 이제 신호선으로 미는 거잖아요. 그쪽으로. 이 지금 우리 김피디 차가 나타납니다. 봐보시면 에어가 이렇게 소리 나잖아요.
근데 에어 차는 데는 지금 아직까지는 정상인데, 자, 정확한 원인은 저도 잘 모르겠지만 지금 나중에 솔밸브를 한번 작업을 해볼게요. 제가 가지고 있는 것도 있고. 자, 이렇게 빼면, 자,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그죠? 야가 지금 저쪽으로 밀고 가는 거예요. 이게 문제가 있다는 얘기잖아요. 원래 얘가 지금 나오면 안 됩니다. 이렇게 에어가. 근데 야가 지금 저리 가고 있는 거예요. 저쪽 헤드 쪽으로. 자, 얘 콤프 이제 야가 이제 신호선이잖아요. 신호선, 에어 관련된 신호선. 그러죠. 근데 지금 이 상태에서 나오는 겁니다. 에어가 작동을 할 때는 이게 작동을 할 때는 에어가 나오고, 에어가 쉴 때는 여기서 에어가 안 나오죠. 말이 맞나? 예, <laughs> 맞을 겁니다. 대가리 막 지나네, 씨. 자, 이런 식이니까 이게 정기적으로 여기서 옛날 그 우리 볼보도 옛날 구형거든. 얘가 그 밸브 앞조정하는 걸로 돼 있을 거예요. 이렇게. 이게 대우거 바디하고 똑같습니다. 대우차, 옛날 대우차하고. 그럼 여기가 대우차들은 제 주유소에 가도 하나 있는데 그 차는 이렇게 밸브를 조절하는 겁니다. 앞 세팅을. 근데 아마 얘는 지금 전자식 이제 어떤 밸브가 달려 있는 거죠. 원리상으로는. 이렇게 한번 더 해볼까요? 예. 자, 십자 드라이브.
십자 드라이버?
예. 뜯어서 야가 원인이 뭔가를 한번 봐볼게요. 이게 얘가 제 역할을 보는 게, 이게 여기 이렇게 보면 요 퍼지 부분에가 이렇게 상단에 보면 얘가 구멍이 얘가 이렇게 뚫려 있습니다. 얘 이거 연결돼 있게. 그래서 이게 우리 저기 엑시언트 거도 보면 여기에가 압이 이런 뭐 이게 네모난 데가 밸브가 두 개가 있어요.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야가 뭐가 하나가 문제가 되면은 압을 계속 채워버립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 이게 이거 여기 전기를 빼버리면 압을 계속 채워버리잖아요. 15바 뭐 16바 올라가듯이. 근데 그 엑시언트 거도 그런 현상이 나타납니다. 근데 그거는 키트가 아직 안 돌더라고요. 제가 몸체거는 두 개를 갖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보류만 하고 있습니다. 이 선이 잘 끊어집니다. 이렇게 올라가는 부분에 선이 잘 끊어지니까 이것도 끊어지면 뭐 에어가 이빨이 막 차버리고 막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단선됐다고 먼저 생각하시는 게 제일로 빠를 겁니다. 여기 저번에 교환한 거 다 나름 이런 까락지가 이유가 있겠죠. 김PD 전용 정비사요, 내가 완전히. 와, 이거 쓸 줄 아시네요.
아, 저번에 필요 없는 건 줄 알고 버렸어요, 저기.
에라이.
송천동 주유소에 버렸더니 누가 이거 또 주워다가 주더라고. 이짐 쓰더라고, 내 거 주워가지고.
그래도 내가 두 개짜리 내가 가져온 거예요. <laughs> 형이 하나짜리고.
근데 제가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자, 딱 달라붙죠. 막아졌다는 얘기잖아요. 예, 밸브의 역할로서 이런 위치입니다. 이런 위치에서 봤을 때게. 자, 놓아볼게요. 자, 여기를 이제 풀른다는 얘기죠. 전기 신호를 빼면 빠져버리죠. 예, 김PD 놀래가지고, 예, 이렇게 빠져버리죠. 전기 신호 넣어주면 이제 이게 자석 역할을 하는 거예요. 마그넷식으로 자석 역할을 하는 거예요. 밸브죠. 이제 야가 문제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한번 봐볼게요. 예. 여기가 그 body 있죠. 여기 콤프 그 옆에 보면 구멍 뚫린 데 있거든요. 그쪽하고 만나는 부분. 이것도 안 되네. 야가 지금 나오는 쪽은 탱크에서 이쪽으로 나오는 쪽이죠. 탱크 들어가는 쪽. 이거는 이거 퍼지 간 영상은 다 나와 있는 거 알죠? 거기 보면 될 것 같고, 이제 위에 에어드라이 빼버려요. 이거 너무 이렇게 세게 잠글 필요 없어요. 에어드라이.
이거 안 열리냐?
구리스 좀 바르고 넣으셔야지.
벌써.
최대한 밀착해 갖고 돌려. 돌려. 오케이, 오케이. 돌아갑니다. 너무 꽉 조였다.
이게.
손으로 해갖고 좀만 조여도 되는데. 항상 이거 조일 때는 밑에다 좀 구리스나 그런 거 오일기 좀 살짝 발라가지고 조여.
발랐어.
전혀 뭐 안 돼 있는데. 헤드 에어가 없어가지고 꼬리가 우리 에어 있죠. 이거 교환하는 거는 예전에 영상이 있으니까 그거 보시면 되고. 아, 이거 까락지 이런 거 단차 이거 알아야 되니까 이거 빼갖고 옮겨야 됩니다. 이런 거.
그리고 이거 와샤 안 떨어지게 하려면 여기다가 구리스를 살짝 한번 이렇게 발라주세요. 이렇게 뭐 안 떨어집니다. 아우, 마음이 급하네.
에라이촌놈 후원업체를 소개합니다. 신차, 노후 차량, 특장차, 트레일러, 덤프트럭, 화물차, 언더코팅, 샌딩, 특수도장 전문업체 대성공업사. 지금 상담해보세요.
예전에 아시죠? 잡기를 살짝 밀어가지고 하면 여기 눌러지면은 뭐야, 이렇게 스냅 링 채우기가 편하죠. 그리고 이거 살짝 올려서 여기 딱 보이죠? 예, 예, 보이죠? 그 닿는 부분이 보인다는 얘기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콤프에서 들어오는 라인, 그리고 이거는 이제 탱크로 넘어간 라인이죠. 그리고 여기에서 구멍이 뚫려 가지고 여기 가운데 있죠. 예, 여기 보면 가운데 야하고 연결이 되어 있는 겁니다. 여기 구멍이 뚫려 있어요, 가운데가. 그리고 이제 이쪽은 탱크에서 다시 여기를 풀리면 이쪽으로 에어가 나오는 쪽이고, 그죠? 얘가 이제 밸브 역할을 하는 쪽인데, 아무튼 그런 식입니다. 예, 그런 식이라. 예, 저도 다 이해를 하면서까지 정비를 얘기를 할 수는 없으니까. 여기를 이제 콤프하고 이제 에어가 차면 이제 여기서 방구를 끼고 말고 하는 거죠. 역할을 하는 거죠. 왜 근데 이 원터치를 해놨는지를 모르겠네.
예. 잘 닦아갖고 넣어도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근데 지금 있으니까 한번 교환을 해보는 건데. 단 것 같아요. 단 것 같아요. 단 것 같아요.
됐어.
네. 힘 썼으면 이제 키 넣어봐요. 세게 밀면 안 돼. 절대 부러져. 딱 맞다 왔죠?
응?
예, 맞다 왔죠?
어.
예. 구리스를 살짝 발라가지고 오링이 안 떨어지게. 여기도 하나 오링이 들어갑니다. 여기도 들어가고, 맨 끝에도 하나 들어가겠죠. 그리고 이거 발브 뺐을 때, 발브 빼면 여기 안에가 오링이 들어가요. 이렇게 밀면 빠지는데, 요거 오링 넣을 때는 야 뒤로 밀고 손톱으로 이렇게 밀어 넣으시면 됩니다. 뭐 드라이버나 뭐로 하면 찍히니까 이렇게 이렇게 집어 넣으면 됩니다. 근데 예전에 다 손대 봐가지고 여기 안에 보니까 록타이트가 발려 있는데 록타이트까지는 뭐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절대 이런 거 조일 때는 주물바디 이런 거니까 웬만하면 한쪽을 너무 세게 조이면 안 되고 조금씩 걸쳐놓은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그렇게 조여야 맞습니다. 자, 다 해고 기존의 솔밸브는 그대로 넣었습니다. 뭐 이렇게 이상 있고 그러진 않은 것 같아가지고. 근데 지금 여기를 빼볼까요? 빠지죠? 에어 안 나오죠? 역으로 안 타죠? 예, 이게 이 솔밸브에 맨 처음에 문제일 줄 알았는데, 그래서 지금은 여기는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퐁퐁 한번 갖고 와보십시오. 여기 찍어보십시오.